4층에서 카테드랄 바깥으로 나갔다가 남쪽의 입구를 통해 5층으로 갈 수 있다. 중간에 6층은 4층처럼 거의 전 구역에 함정이 있다. 코어 쉴드를 써서 진행하는 것이 추천된다. 돌파한 후 7층에 가면 이벤트가 시작된다. 이벤트를 보기 전에 반드시 아군 전원을 회복해 두어야 한다. 전투에 들어가면 무조건 선작턴을 주고 시작한다.
제기랄, 문이 열리지 않아. 어떡하면 되는 거냐? 나한텐 이 문을 열 힘이 없다고 하는 거냐? 히어로, 너도 여기까지 왔구나. 보다시피 이런 꼴이다. 여기만 지나면 미카엘이 있는 곳에 갈 수 있는데. 어? 데빌링을 갖고 온 거냐? 그걸 너한테 줘.
자드에게 데빌링을 뺏겼다.
오, 오, 힘이 넘친다. 우, 우, 오, 오. 와, 와하하하하하. 한 손으로도 열었다. 죽여주는데. 힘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다. 와하하하하하. 후후후. 하하하하하하. 하하. 나는 이제 하하하 누구한테도 하하하 안 진다고. 하하하. 신도 훨씬 넘어서는 와하하 힘을 손에 넣었단 말이다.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하하. 응? 하하하. 몸이. 나는 힘을.
힘을 추구한 종말 가련한 마지막이로군요. 하지만 당연한 업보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끝까지 거스르니까. 그리고 히어로, 이번엔 당신 차례입니다. 당신도 이곳에서 주님의 적으로 최후를 맞이해야 합니다. 어째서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요?
이제 어떻게 되든 영원한 이별이네요. 히어로.
초인, 로우 히어로, HP 3300. 사용기술, 리무드라, 마함마, 디아라마. 한글판이라면 두 채가 있다. 전투를 시작하면 로우 히어로에게 선공을 주고 시작한다. 아군 전원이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으므로 초반은 방어하면서 체력을 회복하는 것을 권한다. 방어하면 피해를 4분의 1 정도로 줄여주므로 위험한 상황에 유용하다. 잘 활용하자. 카오스 히어로는 너무나 어이없는 죽음을 맞았다. 친구의 죽음에 슬퍼할 겨를도 없이 또 다른 친구와 결투를 벌이게 된다. 로 히어로, 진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둘도 없는 친구이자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었던 그와 대체 무엇이 뒤틀려서 이렇게 검을 맞대게 되었을까? 메시아교의 이상을 실현하겠다는 무언가에 짓눌려 그도 변해버린 것일까? 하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은 변하지 않은 주인공의 친구, 진, 그대로일 것이라 굳게 믿고 지금은 싸움에 응하자. 로 히어로는 빙결 전격 모두 통하지 않는다. 물리, 화염, 충격, 맞는 공격으로만 싸우도록 하자. 로 히어로의 능력치는 세라프 천사들보다 높으나 속도만은 그다지 높지 않다. 아군의 속도가 25만 넘어도 대체로 선제 공격이 가능할 것이다.
리모드라는 최고급 충격 주문으로 위력이 높다. 디아라마로 스스로 회복하기도 하는데 회복량은 그리 높지 않으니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마암마로 아군이 쓸려나갈 수도 있으니 가능하면 파마 무효인 동료를 전투에 사용하도록 하자.
이게 주님의 뜻인가요? 저는 두 번 죽는 거군요. 저는 주님께 선택받은 게 아니었네. 요. 주님께 바쳐질. 아, 그렇군요. 전 제물 이었 네. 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